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 오셔서 저희가 주님을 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하나님의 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조금도 부족함이 없으시고 어느 하나 아쉬운 것 없으시지만 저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모든 일을 성취하시려 하시나이다. 주님, 저희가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보내신 예수를 잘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게 하는 양식을 얻도록 힘써라. 썩어 없어지지 않을 양식을 얻도록 힘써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썩어 없어지지 않을 양식을 얻도록 힘써라. 그 주님의 양식을 먹으면 진정 주님의 그 하나님의 양식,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 영원히 살게 하는 양식, 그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먹으면 우리가 그 먹을 길이 있다는 거고 영원히 살 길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원히 살 길이 있다면 세상 만사 다 제쳐놓고 그 길을 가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그것보다 더 귀한 일은 없습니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일 하나만 택하라고 한다면 영원히 살 길 택하는 그것입니다. 그 사람이 가장 현명한 사람이고 가장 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영원히 살게 하는 양식이 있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반드시 죽기로 되어 있는 우리는 참 그것만은 확실해요. 반드시 죽기로 되어 있는 우리에게 그 영원히 살게 하는 양식이 있고 그걸 영원히 살게 하는 그 양식을 먹을 수 있다. 그 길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반갑고 기쁜 소식인 줄 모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복음에서 그 영원히 살게 하는 양식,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 그것을 얻으려 힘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올림픽에 금메달 하나 따느라고 그렇게 원하고, 또 어떤 사람은 노벨상 받으려면 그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야 됩니까? 그렇게 몸부림칩니다. 근데 그 금메달 좋고 노벨상 좋고 다 좋은데 얼마 기간이 지나가면 대부분이 잊혀지더라고요. 한 30년 전에 올림픽 금메달 땄다고 온 나라가 뒤집어지고 막 그랬는데 그 이름을 딱 들으면 어디서 많이 들은 이름인데 그런 일이 많아요. 그냥 잊혀져요. 또 어떤 분들은 그 올림픽에서 메달을 딴, 수십 년 전에 메달 딴 사람들의 근황, 어떻게 살고 있나 하는 내용들이 유튜브 같은 데 나오는데 보면 참 목마른 삶, 어렵게 사는 삶을 살고 있어요. 그렇게 온 국민이 막 환호하고 영예를 누리던 분들인데 많은 분들이 고생하는 거 아주 보면 가슴이 아픕니다. 그런데 그런 것은 그렇게 원하면서도 그런 것보다도 훨씬 중요한, 우리 개인에게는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게 중요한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 그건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다는 게 참 안타깝고, 그것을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지 않고 있다는 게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너무 안타까워서 사람들에게 얘기합니다. 너희들 내가 5,000명 먹이는 거 그거 먹고 배불러가지고 나 찾아온 거지. 날 그렇게 찾는 거지. 근데 그건 먹고 나면 하루만 그 다음에 안 먹으면 또 배고파. 또 그리고 그 육신의 양식은 육신과 함께 썩어질 것이야. 근데 썩지 않을 양식, 또 배고프지 않을 양식, 영원히 살 생명의 양식을 얻으려고 몸부림쳐라, 애써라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것은 자기라고 하십니다. 자기. 그 생명을 만드신 하나님, 생명을 만드신 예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이 뭐겠어요? 우리 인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겁니다. 생명을 만드셨고 생명을 주셨기에 영원한 생명도 주시고 싶어 하십니다. 예수님이 사실은 생명을 만드신 분이에요. 예수님의 모든 것을 만드셨어요. 요한복음 1장 1절 이하에 쭉 보면 그 모든 것은 예수님이, 이 세상 모든 건 예수님이 만드셨고 모든 것은 예수님으로부터 생명을 얻었다고 되어 있어요.
그 생명을 만드시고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셨다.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이건 뭐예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을 가장 원하신다는 겁니다. 근데 왜 강제로 하지 않고 그러냐? 그것은 사랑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은 자기가 자신의 의지로 자발적으로 내 이성으로 내 결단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할 때, 예수님을 사랑할 때 진정한 사랑이지, 강제로 이끄는 거는 로봇이나 레코드 녹음기에 불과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배반할 수도 있는 상황, 예수님을 배신하고 멀리 날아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내가 자발적으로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고 딴 세상을 버리고 찾아오는 그 사랑을 진정한 사랑이고 자유로운 사랑인데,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사랑을 원하셔서 우리에게 자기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자유의지와 이성과 판단 능력을 주시고, 그리고 영원히 살 길도 내놓으신 거예요. 너희가 선택해라. 나는 너희가 자발적으로 그렇게 살기를 원한다 합니다. 원한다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 예수님의 가장 큰 소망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낸 목적이기에 바로 그것을 믿는 것, 그것을 믿어 드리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부족한 게 아무것도 없으신 분인데 예수님이 자기 목숨까지 바쳐서 우리를 예수님을 믿게 하고 영원히 살게 하시는 그것이 하나님의 간절한 소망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건 뭐냐면 그것을 믿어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낸 예수님을 그냥 잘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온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뭐가 부족해서 우리의 손이 필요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손도 만드신 분인데. 그러나 우리는 자발적으로 그 예수님, 하나님의 보내신 예수님을 믿어드리는 것이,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건데, 그 믿는 것조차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은총을 주셔서 우리가 믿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세상에 속한 영광, 이 세상에 속한 풍요함과 부요함, 이 세상에 속한 지위는 행복하다가도 때로는 사실 그것은 그걸 놓칠까 봐 심한 두려움을 주기도 하고, 또 그 세상에서 얻은 것 때문에 그냥 온갖 걱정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그리고는 아무리 큰 거를 얻었어도 이 목마름과 갈증과 점차 그 나이가 들면서 세월이 지나면서 찾아오는 두려움, 그 다음에 인생의 허무함, 이러려고 내가 살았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수님과 영원한 생명에 대한 믿음 없으면 정말 그런 찾아오는 그 엄습하는 그런 것 때문에 인생은요, 살아나갈 수가 없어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 영원한 생명으로 가게 하는 그 빵을 먹고 우리가 영원히 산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에게는 그냥 이 세상의 것들은 그냥 놓고 갈 수 있는, 아주 그냥 행복하게 떠날 수 있는 그런 귀한 그냥 하나의 찬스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이 세상. 그리고 이 세상 살면서는 정말 그 내세, 다음에 올 세상, 그것만을 생각하면서 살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도 인도하시고 축복하십니다. 그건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 여러분 노벨상을 받은 헤밍웨이, 설국을 썼던 설국의 작가 가와바타 야스나리, 그분도 노벨상 받았어요. 그 사람도 인기도 많았고 명예도 많았고 부유함도 많았지만 그들의 마지막은 정말 정말 입에 올리기가 싫습니다. 너무 목마른 삶을 살았어요. 그렇게 인기가 좋고 그렇게 많은 돈을 모았던 그 엘비스 프레슬리나 마이클 잭슨 보십시오. 예수님에 대한 진정한 그 믿음과 영원한 생명이라는 그 양식 없이는 세상은 끝도 없이 목마른 겁니다. 그러나 그것을, 그 영원한 생명을 이렇게 받은 사람은요, 그렇게 기쁠 수가 없습니다. 하루하루를 다 이겨나갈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영원한 생명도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거죠. 근데 그만큼 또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 아주 중요하고 정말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인생이 다 끝났어요. 끝났어. 우리 반드시 인생의 끝을 분명히 맞이해요. 아니, 그때 너는 구원받지 못했다. 너는 내가 받아줄 수 없다. 구원받지 못했다는 소리를 만약 듣게 된다면 그때는 어떡하시겠어요? 인생이 끝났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너는 구원받지 못했다. 그때 느끼는 것은 우리 인생에 느끼는 그 어떤 고통보다도 더 고통스러울 거고 더 처절할 것입니다. 그 슬픔 정말 처절할 거예요. 너는 구원받지 못했다는 소리를 만약 듣게 된다면 어떡하시겠어요? 거기는 절망만이 가득합니다. 살아날 방법이 없고 희망이란 것은 아예 없습니다. 지옥의 특징이 그거예요. 희망이 없는 곳이라는 거예요. 고통만 있어요. 근데 거기서 빠져나갈 희망이 없다는 겁니다. 세상에서 겪었던 어떤 슬픔보다도 더 큰 슬픔을 겪을 것입니다. 너는 구원받지 못했다는 소리를 듣는 순간이야. 어떤 고통보다도 더 큰 고통이 그런데 처참하게 아주 처절하게 영원토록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를 믿은 여러분, 성체를 영하는 여러분에게는 완벽한 절대적인 희망이 있다는 겁니다. 세상에서 큰 것을 이루지 않았다 하더라도, 비록 남루한 인생이 되었다 하더라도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그 생명의 양식을 먹으면 그 사람의 인생은 누구보다도 빛나는 존재, 누구보다도 가치 있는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는 인생의 끝나는 그 시점에 너는 accept 됐다. <laughs> 넌 구원받았다. 이거를 느끼면서 아, 지나간 내 인생은 정말 보람되었구나 하고 그렇게 고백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영원토록 행복하게 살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 한 25년 전에 영등포 성공회 교회가 문래동에 있는 성공회 교회 성령 세미나 이제 8주를 인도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한국은 아주 힘들었습니다. IMF로 인해서 많은 중소기업체 사장들이 망하고 직업을 잃고, 그리고 또 그냥 뭐 나라에서 무슨 주식 투자해라 그래서 그냥 처갓집 집까지 다 그냥 담보 잡혀서 돈 끌어다가 주식에다가 다 투자해서 자기도 망하고 처갓집도 망하게 되고, 그래서 길로 쫓겨나와 가지고 많은 사업하던 사람들이 영등포 역전이나 서울역 역전 앞 지하도에서 거기서 자면서 소주 들이키면서 한 사람이 무척 많았어요, 거기서. 근데 그 영등포 교회에서 성령 세미나를 하는데 그게 많은 알코올 중독자들이 있었지만 두 명이 아주 기억에 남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예수님이라는 그 생명의 양식, 그것을 받아들이고는 그 심한 알코올 중독자가요, 두 분 중에 한 분은 배경이 카톨릭이라 자기는 영원한 생명의 그 길을 알았기 때문에, 생명의 양식을 먹었기 때문에, 그 성령 안의 새생활 세미나가 그거거든요. 자기는 수도원으로 들어가 있다고 프란시스코 수도원으로 들어갔어요. 알코올 중독자가 그렇게 되는 예가 없답니다. 또 한 명은 개신교의 배경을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나는 영원한 생명의 영원한 생명의 길로 가게 하는 영원한 생명을 주는 그 양식을 먹었기 때문에 나는 목사가 되고 싶다고 신학교로 가고 두 분 다 술을 끊었어요. 그때 정부에서 그걸 체크하러 나오신 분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홈레스 쉘터처럼 노숙자들이 쉴 수 있는 그 기관들이 있었거든요. 법으로. 거기를 관리하는 사람은 늘 보는 게 알코올 중독자고, 그들이 배운 거는 이렇게 심하게 알코올 중독이 된 사람들은 헤어나올 길이 없다고만 배웠는데 그 사람이 하는 얘기가 교과서를 다시 써야 되겠다는 거예요. 신앙에 의해서, 믿음에 의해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다. 술을 끊을 수 있다. 이 글을 써야 된다는 그걸 추구해야 된다는 거였습니다. 이 영원한 생명, 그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 영원히 살게 하는 그 양식, 그것을 받고 먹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생명만 주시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도 보호하시고 그 무엇과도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길을 주십니다. 물론 죽음하고도 싸워서 우리 부활할 거니까 이기는 거는, 승리는 우리는 죽음과도 싸워서 승리할 거는 따놓은 당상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 세상에서도 승리할 길을 주십니다. 예를 들어서 엘리야가 850대 1의 갈멜산 그 싸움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450명은 바알의 신, 400명은 아세라 그 우상 여신의 그 사제들과 싸워서 이겼는데, 그때 왕의 부인, 왕비인 그죠? 한 명, 그 이세벨, 성경에 나오는 제일 악한 여자 중에 한 명. 이세벨이 너 죽어, 너 반드시 죽이겠다. 이 한마디를 듣고는 엘리야는, 그 기적을 행한 엘리야가 그냥 꽁무니가 빠지도록 도망을 갑니다. 그렇게 위대한 기적의 사람 엘리야가 얼마나 도망을 가냐면 194km를 도망가요. 194km면요, 130마일인데 여러분 exit 1에서 exit 130까지 걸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평양에서 서울이 197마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도망을 가는데 북한에서 남한으로 탈북하듯이 북 이스라엘에서 남유다 왕국이 다른 나라로까지 도망을 왔어요. 엘리야가 그 여자 이세벨 한마디 듣고 그 기적을 행하던 분이. 그러고는 그 브엘세바는 유다, 남쪽 유다 왕국에 있는 곳인데 거기서 거기까지 도망하고도 부족해가지고 시종을 걷다 남겨놓고 하루를 더 나가서 광야로 가가지고는 그래서 로뎀나무는 그 싸리 덤불, 왜 싸리나무 있잖아요. 근데 그 로뎀나무 그 밑에서 이렇게 현실이 너무 힘든 거예요. 아니 그렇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고도 여자가 너 죽이겠다 그러니까 무서워서 그렇게 도망와서는 다른 나라까지 도망왔는데 그 로뎀나무 밑에서, 로뎀의 뜻은 비참하다는 뜻이 비참하다. 그 싸리나무 그 덤불 밑에서 그냥 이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 할 것 다 했습니다. 근데 웬 고생을 주십니까? 날 그냥 죽여주십시오. 내 생명 걷어가 주십시오. It is enough now. Take my life. 내 생명 걷어가 주십시오. 이럽니다. 인생이 너무나 고달프게 여겨진 겁니다. 그때 엘리야는 왜 그렇게 된지 아세요? 자기 자신의 능력과 자기 주위의 환경을 바라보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기적을 생각했을 텐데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환경을 보니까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됩니다. 참 고달프고 심적으로 시달리고 그냥 괴로움과 자기 비하와 자기 열등감에 지쳐서 있다가 거기서 로뎀나무 그늘 그 싸리 덤불, 싸리 가시 덤불 밑에서 잠이 듭니다. 그때 하나님이 다가오시는 거예요. 인생에 가장 그렇게 힘들 때 엘리야를 이렇게 건드려서 깨우셔서 저 천사를 통해서. 근데 구약에서는 천사가 바로 하나님이더라고요. 많은 경우 천사가 그 돌에, 그 달군 돌에 구운 과자, 달군 돌에 막 구워놓은 떡 같은 거, 뭐 피자 비슷하겠죠.
그거를 주시며 물을 주시며 힘을 주십니다. 먹고 잠드니까 또 깨워서 또 주십니다. 그 다음에는 그것으로 힘을 얻어서 40일 밤낮을, 40주야 밤낮을 더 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이 죽여달라는 엘리야를 현실에서 로뎀나무 아래에서 비참한 상황에서 힘을 주십니다. 그런데 결국은 엘리야는 나 혼자 남았습니다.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예언자는 저밖에 없습니다. 그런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알고 보니까 7,000명을 더 남겨놓으신 거예요. 아멘. 현실에서도 그렇게 도와주십니다. 그 다음에 그 중에 하나로 엘리사라는 제자를 붙여주셨고, 그리고 엘리야는 결국 나 죽여주십시오 그랬는데 하나님이 죽여줬어요? 아니죠. 죽지 않고 하늘로 데려가셨어요. 성경에 죽지 않고 하늘로 데려가셨어요. 이것이 하나님 계획입니다. 쓰러져서 죽기를 원했던 그 자리에 하나님은 오셔서 그 로뎀나무를, 그 자리를 소생하며 새 출발하는 자리로 바꿔주십니다. 우리가 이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에게 우리 머리에 기름을 발라주시고 원수들 보는 앞에서 보라는 듯 식탁을 차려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절망의 자리에 쓰러져서 눈물, 탄식, 그것으로 일어나지 못하는 그 자리에 오셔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서 일으켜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아십니다. 우리의 슬픔을 아십니다. 현실에서도 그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을 먹은 자들에게는 피곤하고 지쳐 쓰러져 있을 때 우리를 일어나게 해주십니다. 상처투성이가 되어가지고 쓰러진 우리를 찾아오시는 겁니다. 모든 것이 막 뒤섞이고 뒤죽박죽되고 mess up되고 나락에 떨어져 있는 우리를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힘과 용기를 북돋워 주시는 것. 근데 중요한 거는 주님께는 그 우리가 끝이다, 이것이 다다 하고 믿고 있는 그것에 주님께서는 이렇게 좌지우지 당하지 아니하시고 주님께서는 더 큰 좋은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은 우리가 볼 땐 끝이지만 하나님에게는 놀라운 큰 길과 엄청난 성취의 앞날들을 하나님께서는 그 믿는 이들에게 이렇게 예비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여러분들은 미사 중에 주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성체성사를 영하면서 주님 저를 붙들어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면 주님께서 이 엘리야를 떡과 물로 먹여주신 것처럼, 그리고는 가서 동굴, 호렙산 동굴에 가서 하나님을 만난 것 같은 그런 귀한 역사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 그것을 끝까지 얻고 놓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째는 예수님과 늘 가까이 있으려 해야 합니다. 예수님과 늘 가까이 있으려 해야 합니다. 분마다 초마다 기도하며 주님을 바라보고 여쭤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은 모두 깨진 그릇입니다. 완전한 그릇 하나도 없어요. 누구나 보면 우리를 그릇이라고 해서 보면 구멍이 조금 조금 여기저기 숭숭 뚫어져 있고 갈라진 틈이 있습니다. 누구나. 그래서 물을 쏟아부으면 그 물이 새게 돼 있어요. 우리는 깨진 그릇이에요. 우리 인생은. 그런데 그 깨진 그릇이 생명의 수를, 생명의 물, 생수를 받아 오랫동안 받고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것이 계속 흘러는 나가는데 우리 본질이, 우리가 연약하고 무능해서 그럴 수밖에 없는데, 이건 무디 부흥사의 표현이지만 우리 인간은 크게 깨지고 구멍 뚫린 그릇이기 때문에 물이 마르지 않고 그냥 많은 그 수원지에서 끝도 없이 나오는 수도꼭지 밑에다 그 그릇을 딱 갖다 놓으면 나로부터 흘러나가고 깨진 것이 빠져나가도 계속 넘친다는 거예요. 은총의 근원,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 밑에, 그 수도꼭지 밑에 우리 그릇을 갖다 놓으면 됩니다. 주님께 가까이 있으면 됩니다. 거기에 대놓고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사람들끼리 친해지려도 자꾸 가까이 있고 자주 만나면 더 친해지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하나님과 친해지고 예수님과 친해지려면 예수님과 가까이 있으려 해야 됩니다. 그러면 그것이 잘 믿는 것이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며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을 받는 길입니다. 첫 번째가 두 번째, 생명의 양식을 먹는 성사인 성체성사를 자주 영하는 것이 또 주님께 함께하는 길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성체성사를 통하여 이것은 내 몸이다 그러시, 이것은 나다 하신 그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믿어야죠. 나를 기념하여 이 일을 행하여라 하셨어요. 그걸 먹으면 여러분은 예수님과 한 몸이 되는 거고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여러분 안에 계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나의 것이라, 내 안에 있는 내 것이라 할 수 있는 그 놀라운 신비가 이루어지는 게 성체성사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주는 양식, 그 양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체성사를 주님께 나와서 영할 때, 자주 영할 때 여러분들은 큰 은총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6장 54절에서 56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누릴 것이며 내가 마지막 날에 그를 살릴 것이다. 깨진 그릇인 여러분, 금간 항아리인 여러분, 영원히 풍요한 생수를 가득 담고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물이 계속 흘러나오는 꼭지 밑에 딱 갖다 여러분 인생을 갖다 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 갖다 대시길 바랍니다. 한계가 없이 무한하신 은혜와 은총이 계속 쏟아져 여러분 안에 들어와 흐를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축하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예수를 믿었고 그 영원한 생명을 받는 여러분들이기에 여러분을 영원토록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귀한 뜻이 여러분을 통하여 반드시 완벽하게 성취될 것이기에 축하드립니다.